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권단이 지원 불가 입장을 밝히면서 한진해운이 법정관리에 들어갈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로 인해 해양 관련 산업이 밀집한 부산 경남에 후폭풍이 가장 거셀 것으로 보입니다.
네, 부산항의 경우 연 매출이 7, 8조 가까이 줄어들 것이란 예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윤혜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채권단이 지원 불가 방침을 공식화하면서 한진해운은 법정관리를 받아야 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한진해운 법정관리 절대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한진해운 법정관리가 임박하다는 소식에 부산 지역 시민단체와 해양산업 관련 종사자들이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부산항 연매출이 7조에서 8조 원 정도 줄어들 것이라며 직격탄을 우려했습니다.
한진해운의 선박 압류, 화주들 대거 이탈, 해운동맹에 따른 환적화물 감소 등 부산항에 엄청난 피해를 줄 수밖에 없다.
한진해운 사태로 부산 경남 경제에 미칠 후폭풍에 대한 우려가 벌써부터 커지고 있습니다. 한진해운과 한진해운이 속한 해운동맹이 부산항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20%에 이릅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로 3분의 1 이상 물량이 부산항을 떠날 우려가 높습니다. 무엇보다 부산항의 경쟁력 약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대 선사로서 또 속해 있는 동맹의 주력 선사로서 부산항으로 환적 화물을 가지고 오는 구심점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 구심점이 없어지게 되면서.
선사의 물품을 공급하는 선용품 업체 등 영세업체도 걱정이 태산입니다.
한진해운의 물품과 용역을 제공하고 있는 화물고정업, 급유업, 선용품 공급업 등 항만 관련 산업 전반이 경영수지 악화로 인해 많은 항만 관련 사업체가 문을 닫게 되고.
부산항에 근무하는 4천여 명의 부산 항운노조원들은 대량 실업 사태로 이어지지 않을까 우려합니다.
부도 운영사에서 경영난을 이야기할 것이고 인력 구조조정 이야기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한편 한진해운 살리기 시민대책위원회는 법정관리를 막기 위한 대정부 청원을 비롯해 서명운동을 전개할 계획입니다. KNN 윤혜림입니다.